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그리고 고향을 찾아주신 향우 여러분, 영광군의회 의장 김강헌 의원입니다. 희망찬 새해 민족 대명절 설날입니다. 그동안 영광군의회에 보내주신 아낌없는 사랑과 성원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지난 한 해는 경제적 어려움과 12.3 비상계엄 사태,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등으로 많은 분들이 힘겨운 시간을 보내셨습니다. 새해에는 이러한 아픔을 딛고 국민 모두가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. 영광군의회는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과 국민의 행복을 위해 더욱 성실히 의정활동을 펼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가족과 함께 따뜻한 정을 나누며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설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